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주까지 우리가 backtracking을 했고 오늘은 이제 branch and bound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6장 Branch and Bound, 분기 한정이라고 하죠. 이 branch and bound 기법은 backtracking의 확장입니다. Backtracking이 DFS를 기반으로 한 반면에 분기 한정은 breadth first search를 너비 우선 탐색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렵습니다. 하지만 차근차근히 곰곰이 생각하면서 따라오면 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자, 먼저 우리는 Branch and Bound Strategy, Branch and 분기한정 전략이란 무엇인가를 이제 0-1 Knapsack Problem 또 나왔죠, 그죠? 이걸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왜 BFS를 기반으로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그걸 가지고 best first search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Traveling Salesperson Problem을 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Abductive <clears throat> Inference, 그 진단 문제에 대한 추론 문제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베이즈 정리도 알아야 되고 belief network도 알아야 되고 뭐 이렇게 사전 지식을 너무 많이 요구해요. 그래서 요거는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Branch and Bound, 분기 한정이란 무엇인가? 이름에서 드러나듯이 branch를 하는데 bounding을 하겠다는 거죠. 이미 우리가 backtracking 할 때 bounding, 그러니까 pruning을 하는 걸 배웠는데 뭘 더 하겠다는 건지 그게 이제 궁금하죠. 그래서 우리가 backtracking을 했는데 이 backtracking보다 더 효율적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이 되느냐? Depth first search를 하지 말고 breadth first search를 하죠. 너비 우선 탐색을 먼저 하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 bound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해서 promising function을 좀 더 잘 만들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능하려면 이게 이제 optimization problem이어야 됩니다. 최적화 문제여야지만 branch and bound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적화 문제는 다 탐색해 볼 필요가 없죠. 탐색 공간이 이만큼 있으면 이거를 다 봐야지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예를 들어서 조합 문제면 경우의 수가 몇 개냐 이런 거 묻는 문제면 어쨌든 다 가봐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최적화 문제는 내가 최적을 이렇게 찾아 들어가서 최적을 찾으면 끝나는 거죠. 이게 최적이다라는 것만 내가 확신할 수 있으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 0-1 Knapsack Problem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이제 pruning 전략을 어떻게 했습니까? max profit보다 bound가 더 크면 non-promising하다, 이렇게 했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promising한 노드들 중에서도 비교를 할 수 있으면 그것이 가장 좋은 bound를 가지고 있는 놈을 우리가 방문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기존의 branch and backtracking보다 branch and bound는 노드를 상태 공간 트리에서 state space tree에서 방문 노드 수를 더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왜 그런지는 이제 실제로 프로그램 알고리즘을 따라가 봐야지 이해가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branch and bound의 pruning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 라고 했을 때 depth first search를 하면은 branch and bound를 쓸 수가 없어요. 더 빠르게 우리가 어떤 optimal solution을 찾기 위해서는 breadth first search를 하자는 거죠. 왜 그런지를 먼저 이제 그 breadth first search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best first search로 넘어가야 됩니다. 자, BFS. 여러분들 BFS 알고리즘은 아마 그 기억을 되살려보면 알죠, 그죠? 어떤 트리가 이렇게 있을 때 depth first search는 이렇게 이제 깊이 우선으로 탐색하는 반면에 breadth first search는 이렇게 탐색을 하죠. 이렇게 먼저 탐색하고 그 다음에 요거 탐색하고 이렇게 가는 거를 이제 breadth first search라고 했습니다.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Depth first search는 그 함수 스택을 이용해서 사용하는 반면에 BFS는 queue를 이용했죠. queue. 그래서 queue를 초기화하고 난 다음에 이제 queue에 insert를 하고 delete를 해서 visit를 하고 이렇게 queue를 이용해서 queuing을 통해서 탐색을 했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제 backtracking으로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던 이 그 Depth first search의 결과에 비해서 이제 breadth first search를 해보면 이렇게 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 먼저 하고, 얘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얘들 하죠. 그러니까 이때는 얘가 최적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depth first를 하면 이렇게 갔다가 이제 여기 왔다가 가니까 얘가 탐색 안 해도 돼요. 근데 queuing을 하기 때문에 얘가 이제 queuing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방문하는 노드 수가 이 4개가 더 많아요. 그래서 단순한 BFS는 훨씬 더 그냥 DFS보다 단순한 BFS는 오히려 방문 노드 수가 더 많아지죠. 그래서 이제 하지만 이 BFS를 먼저 알아야 그 뒤에 나오는 best first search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시 다룬 겁니다. 그래서 BFS를 하려면은 뭐가 중요하냐면은 이제 베스트를 이 노드 V의 value를 평가해서 evaluation function이라고도 합니다. 평가함수 promising function을 에 플러스해서 evaluation 평가를 해서 평가를 한 다음에 얘가 만약에 베스트면 이 value의 베스트를 업데이트하고 이 베스트를 계속 유지하자는 거죠. 그래서 이 베스트를 알면, 내가 이 베스트가 누구 그거 지금 현재 베스트가 얼마인지 알면 이 베스트보다 못한 그 child 노드는 탐색해 볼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 특성을 이용하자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knapsack problem에 이제 그거 적용을 하면, BFS를 적용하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자, 요거는 그 앞에 있는 소스 코드를 그대로 옮긴 거예요. initialize 하고 enqueue해서 그 다음에 dequeue 한 다음에 이 dequeue 한 거를 하나씩 이제 따라가면서 얘의 promising function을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다시 enqueue 하고 enqueue 하는 겁니다. 요거는 그 포함하고 요거는 포함을 안 하고, 그러니까 포함하고 포함 안 하고, 포함하고 포함 안 하고, 포함하고 포함 안 하고, 요거를 이제 이렇게 BFS로 queue를 이용해서 구현을 해본 겁니다. 요건 소스 코드 여러분들이 한번 쭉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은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이 bound function은 뒤에 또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제 이 bound를 어떻게 결정하느냐, 이거는 이제 한번 자세히 봐야 돼요. 자, u.weight가 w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이제 non-promising 하니까 return 0 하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그 배낭 무게를 넘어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아니면 이번에는 이제 result 값을 계산합니다. result 값을 어떻게 계산하냐면은 이제 u.profit로 초기화해 놓고 u.level을 에서 하나 더 그 플러스 한 거를 레벨로 정한 다음에 j가 n보다 작거나 같고 total weight가 wj total weight 플러스 wj가 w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promising 한 거죠. total weight하고 result를 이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결과를 리턴해 주죠. 이거는 이제 그거 지난번에 우리가 배웠던 bound 값 계산하는 거하고 똑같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이걸 가지고 다음에 이용하는 게 best first search에 어떻게 적용하느냐를 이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branch and bound에 들어가는 거예요. 앞에서 봤듯이 breadth first search BFS는 그거 자체로는 DFS보다 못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best solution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간다면은 queue에서 pop했을 때 이거를 promising 한지 안 한지를 현재 베스트하고 비교해 가지고 확인할 수 있죠. 그죠? 그러면 계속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promising한 그 best solution의 값이 더 최적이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못한 그 bound 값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방문 안 하면 되죠. child node를. 그게 일반적으로는 best first search가 DFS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이다. 그래서 주로 optimal solution에 더 빨리, DFS보다 더 빨리 접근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사례를 보면 이제 이해가 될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지난번 그거 했던 0-1 Knapsack Problem 하고 똑같은 문제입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BFS를 해봅시다. 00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00, 10, 115가 된다는 걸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0, 1, 2를 <clears throat> 추가했고 1, 2를 추가했습니다. 지금 이제 queue에 11과 12가 있는데 이 queue를 priority queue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뭐 min heap으로 구현을 해도 되고 혹은 linked list로 구현을 해도 됩니다. Linked list로 구현하면서 그냥 저거 ordered 된 bound 값으로 order된 insert를 하면 되죠. 그죠? 자, 그렇게 했을 때 11과 12 추가하니까 어때요? 115와 82죠. 그러면 115가 더 크니까 priority queue에 집어넣었다가 팝을 시키면 얘가 그거 먼저 팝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00, 11, 12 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00을 그거 push하고 난 다음에 팝을 해가지고 11과 12 레벨을 up 시킨 다음에 다시 push를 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팝을 해서 팝을 하니까 뭐가 나옵니까? 11이 나온다는 거죠. 즉, 현재 promising하고 <clears throat> unexpanded 노드에서 <clears throat> 가장 bound 값이 가장 큰 거, 그러니까 베스트인 거를 best promising한 노드를 return했어요. 그게 11이라는 거죠. 요게. 자, 그러면은 두 번째는 이제 00은 이미 이제 끝났어요. 그죠? 그 스택에, 아이고, priority queue에 넣었다가 뺐으니까 끝났어요. 그죠? 그럼 현재 지금 queue에 남아있는 거는 요 세 개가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11에서 다시 21과 22를 집어넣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queue에 이렇게 세 개가 남아있는 거죠. 이 세 개가 남아있는 queue에서 보니까 115와 98과 82예요. 그러면 이제 뭐가 팝 되겠습니까? Priority queue에서. Priority queue에서 그거 리무브 하면 얘가 이제 또 다시 리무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2, 2를 방문해서 2, 1, 1, 2, 1을 push하고 insert하고 2, 2, 2를 insert하고 둘 다 insert 해놓고 다시 이제 그거 priority queue에서 리무브를 하면 promising하고 unexpanded 한 노드 중에서 가장 greatest bound를 가지고 있는 게 2, 1이라는 거죠. 그죠? 2, 1이라는 거죠. 이게 베스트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를 또 확장하는 겁니다. 2, 1을 확장해서 3, 1과 3, 2를 다시 또 push를 해요. 그죠? 3, 1을 push하는데, 아, 이거는 이제 그 queue에 insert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3, 1을 가보니까 얘가 0이 됐어요. 그죠? 0이 됐으니까 non promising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이제 끝난 거예요. 얘도 이제 그거 push했다가 pop 했으니까 끝난 거고, 끝난 거고, 끝난 거고. 그러면 현재 priority queue에 뭐가 남아 있겠습니까? 얘가 세 개가 남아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greatest bound, 즉 best promising한 unexpanded node를 찾으면 뭐가 됩니까? 80, 98, 82니까 얘가 return 되겠죠.
그래서 2, 2가 리무브 된 겁니다. 그죠? 그 queue에 얘하고 얘는 아직 queue에 남아 있어요. 얘는 이제 queue에서 빠졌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 끝났고 얘 끝났고 얘 끝났고 얘 끝났고 그 다음에 얘가 끝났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queue에 push를 하면은 33과 34가 이제 또 push 되겠죠. 그죠? 그리고 34는 또 이게 이거는 왜 non-promising인지 모르겠는데 계산해 보면 얘가 non-promising이니까 얘는 아예 queue에 push를 안 했어요. 그러면 이제 queue에 또 3개가 남아 있겠죠. 이렇게 이 중에서 80, 98, 80이니까 누가 들어갑니까? 얘가 들어가는 거죠. 얘가 return되고 얘의 child node를 또 이렇게 방문해 보면 이제 4, 41과 42가 return 되는데 얘는 또 0이니까 얘는 아예 이제 그 priority queue에 들어가지도 않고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요 세 개가 queue에 남아 있겠죠. 그죠? 그럼 또 80, 90, 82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제 return 했는 게 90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해가지고 이제 그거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과정은 제가 그림을 안 그려놨는데 여기서 90이 return 됐어요. 그죠? 끝났어요. 그죠? 그 다음에 보니까 현재 max profit이 98이에요. 그러면 80도 팝 됐는데, 그 다음 82겠죠. 82가 그 priority queue에서 꺼냈는데 max profit보다 작고, 80도 max profit보다 작고, 그러면 이제 다 끝난 거죠. queue가 empty가 됐어요. 그죠? queue가 empty가 되면 이제 끝난 거죠. 다 끝난 거죠. 그럼 현재까지 남은 best solution은 뭡니까? 이때까지 이제 그 best solution 계속 업데이트 했죠. 그죠? 업데이트 했기 때문에 얘가 지금 그거 현재 best solution으로 정해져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아까보다 어떻습니까? 처음에 우리가 depth first search를 한 거는 13개의 노드였거든요. 그리고 breadth first search 하면 여기다 플러스 해야 된다겠죠. 그죠? 그러면 17개 노드가 되죠. 근데 best first search를 해보니까 11개의 노드가 되죠. 여기 보면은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죠. 그죠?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원래 6장에서 했던 첫 그림이 어디 있지? 이거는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 7개, 8개, 9개, 10개, 11개, 12개, 13개였잖아. 그죠? 뭐가 빠졌나? 2개가 빠졌죠. 그죠? 왜 이게 빠지냐? DFS를 했을 때보다 요렇게 여기 두 개 빠진 것 같아요. 그죠? 요거를 방문 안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죠? 내가 best solution을 max profit을 항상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얘보다 더 큰 거는, 더 못한 거는 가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요렇게 왔을 때는 내가 몰라요. 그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봐야 됐지만 여기서는 queue를 pop했는데 이미 80이니까 얘가 98보다 작으니까 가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clears throat> optimization 문제인 경우, 최적화 문제인 경우에 BFS를 하면서 best solution을 항상 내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BFS, 즉 priority queue에 집어넣었다가 빼는 과정에서 이미 BFS보다 그 best solution보다 못한 것들은 그 child node를 더 이상 방문 안 하기 때문에 DFS보다 더 효율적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래서 optimization 문제 아니면은 할 수 없다는 것도 알겠죠, 그죠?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게 꼭 그 best node가 optimal solution으로 가는 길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2, 1을 한번 봅시다. 앞에 여기 2, 1 같은 경우에는 2, 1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여기 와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add 했을 때 얘가 더 베스트였죠, 그죠? 그래서 얘 먼저 갔죠. 그리고 이제 얘를 봤죠. 근데 여기에서는 없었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queue를 써야 되는지 알겠죠? Priority queue를 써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죠? 얘가 베스트였지만 얘가 베스트로 막바로 가는 거는 이거는 greedy죠. 그래서 greedy approach로는 우리가 optimal solution에 접근할 수 없다는 거를 이미 몇 번 계속 반복해서 봤잖아요. 그죠? 그래서 queuing을 해서 이제 얘로 갔는데, 그러니까 요 노드에서 이 child 중에서 베스트는 얘였지만 실제로 최종적으로 베스트가 있는 곳은 얘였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worst case에는 이 best first search가 전체 탐색 공간을 다 우리가 탐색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일반적으로 효율적이다라는 거지 이것이 반드시 효율적이지는 않다. 그리고 optimization problem에 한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이제 branch and bound를 적용할 수 있는 problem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자, 구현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이렇게 level profit weight bound를 이제 구조체로 두고 이번에는 이제 priority queue를 이용합니다. 그죠? Priority queue를 이용해서 pq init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초기 그 max profit은 제로로 두고 초기화를 한 다음에 pq insert를 합니다. 이 bound function은 그 아까 구현하는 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제 pq remove를 했습니다. 그죠? Q에 집어넣은 거를 priority queue에 집어넣은 거를 이제 끄집어내서 얘가 max profit보다 아직 크면 새로운 노드를 하나 만들어서 그 노드에 이제 현재 레벨 W와 P를 집어넣고 여전히 promising 하면 다시 Q에 집어넣습니다. 그죠? 이게 왼쪽으로 분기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는 안 집어넣은 거, 이거를 안 집어넣은 거, 즉 그거 이건 포함시킨 거고 이제 포함 안 시킨 거 또 집어넣으면 되죠. 그죠? 그렇게 해서 bound 계산해서 u.bound가 max profit보다 크면 pq insert 해주는 거죠. 왼쪽에 거 집어넣고 오른쪽에 거 집어넣고 이 bound function은 앞에서 본 거 그대로 쓰면 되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clears throat> BFS를 best first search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러분 이제 숙제를 하려면 아마 backtracking만큼 그 꿀 빠는 과제는 아닐 거예요. <laughs> 왜냐하면 이 알고리즘 6.1, 6.2, 그 6.1은 뭐 네, 숙제 어차피 그냥 훈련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숙제도 안 냈고 6.2 우리 best first search 하는 거를 해봐야 되는데 이 알고리즘 pseudo code는 최저값만 찾고 이 최저값의 시퀀스는 출력 안 해요.
그래서 최적 아이템의 집합을 출력하도록 하는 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주어진 숙제인데, 이것도 이제 책에서는 연습 문제만 나오고 <clears throat> 구현을 설명 안 했기 때문에 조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요 설명을 보면은 구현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전역 변수로 best items를 선언해 놓고 어떤 이 구조체에다가 integer items라는 배열을 선언하시고 <clears throat> 이거를 뭐 linked list로 구현해도 되는데 linked list로 구현하려면은 또 <clears throat> 막 복잡하고 어렵고 하니까 그냥 배열로 하세요. 배열로 해가지고 변수 생성 시에 items 배열은 1부터 n까지는 이제 false로 초기화해야 되겠죠. 하나도 그거 포함이 안 됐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뭐 4개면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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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이렇게 돼 있겠죠. 그 다음에 상태 공간 트리의 새 노드 방문 시에 1번을 추가했으면 TFFF 해서 하위 배열 값에 복사한 다음에 왼쪽으로 분기할 때는 현재 레벨의 items i를 true로, 오른쪽으로 분기할 때는 items i를 false로. 예를 들어서 현재 TFF인데 요 두 번째를 분기한다 그러면 TF T F T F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넘겨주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max profit을 <clears throat> u.profit으로 업데이트 할 때도 best items 업데이트 해주면 됩니다. 요거는 위치가 best item 업데이트 해주는 게 어디서 best, 여기겠네요. 그죠? 요거를 이제 max profit 할 때 best items를 u items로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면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 설명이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충분히 구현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잠시 끊었다가 TSP 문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